안녕하세요, 또이슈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실종됐다는 신고가 접수됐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경찰이 수색 중이라고 하는데요. 박원순 시장의 딸은 오후 5시가 조금 넘은 시각 아버지가 4, 5시간 전에 유언 같은 말을 남기고 집을 나갔는데 전화기가 꺼져 있다며 경찰에 신고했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박원순 시장이 오늘 출근하지 않았으며 오후 4시 40분에는 시장실에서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장 면담이 예정돼 있었다고 밝히면서 6시가 넘은 현재도 전화기는 꺼져 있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오전까지만 해도 휴대전화 신호는 갔지만 받지 않았고 문자 메시지에도 답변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박 시장의 최종 행적은 성북동 부근에서 휴대전화 통화 기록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경찰은 성북동 인근에 기동대 등 2개 중대와 드론, 경찰견 등을 투입한 상태로 박 시장의 소재를 추적 중에 있다고 합니다. 현재 박원순 서울시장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 모두 걱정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박원순 시장을 좋아하진 않지만 그놈의 정치가 뭐라고 그러는 거냐, 사람 목숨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느냐. 또 다른 네티즌은 아무리 박원순이 맘에 안 들어도 일단 무슨 일이 생긴 건지 걱정부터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냐며 아무 일이 없기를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박원순 시장이 실종된 이후로 모 매체에서 박원순 시장 관련 미투 의혹을 보도하려 했다는 소문도 돌고 있는데요. 종로경찰서는 이날 박원순 시장 미투와 관련해 종로경찰서로 신고 접수가 들어온 것은 맞다면서도 보안 유지를 위해 자세한 내용은 말하기 어렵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도 이슈는 또 이슈!